뒤늦게 알려진 최진실이 세상을 떠나기 전 애타게 찾았던 남자. 최진실의 동생 최진영은 자신의 누나에게 동료 배우 조현우를 소개해 주었고, 조현우를 좋게 본 최진실은 본인이 사무실을 만든다며 함께 일하자는 제의를 했을 뿐만 아니라 가족처럼 많이 아껴주고 이끌어주었다고 한다. 그러던 어느 날 조현우는 최진실에게 회사 식구들이 다 모여있으니까 자리에 오라는 전화를 받게 되었으나 몸살기가 있었기에 오늘은 못 나가겠다고 이야기했지만 최진실은 서운한 내색을 하며 거절했는데도 또다시 전화를 걸어 오늘 꼭 보고 싶으니 나오라며 조현우에게 여러 번 제안을 했었다는데 최진실의 전화가 계속되자 조현우는 안 나가면 안 되겠다 싶어 결국 최진실을 만나러 향했다고 설명했다. 그러나 여러 번 전화에 불러낸 것과 달리 최진실은 막상 조현우를 보고 별말 없이 짧은 만남을 가진 뒤 자리를 떠나버렸고, 다음날 아침 7시에 조현우는 최진실이 세상을 떠났다는 충격적인 전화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는 믿기지 않았다며 그래서 이렇게 날 보려고 전화했나 싶었다고 털어놓았다.